기대가 높아질수록 우리의 하루는 너무나 쉽게 어긋나 버립니다. 만나는 사람에게, 노력의 결과에게, 그리고 오늘이라는 시간 그 자체에게 우리는 괜히 더 많은 것을 요구하게 되곤 하죠. 오늘의 당신은 굳이 큰 기대를 걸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 정확하게 딱 하나만 제대로 해도 충분합니다. 해야 할 일을 일부러 과장하지 않고 느껴지는 감정을 억지로 부풀리지 않는 것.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만큼만 또렷하게 바라보는 것 말입니다. 막연한 기대를 낮추면 실망의 무게는 줄어들고 오히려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집중력은 더 선명해집니다. 그 담백한 상태에서 내린 선택은 생각보다 더 견고하고 오래가기 마련입니다. 오늘의 마음 질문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스스로 답해보세요. 오늘 하루 막연한 기대 때문에 마음이 흔들렸던 지점은 어디였나요? 기대를 걷어낸 자리에 남은 것은 무엇인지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오늘의 마음 연습입니다. 오늘의 나는 기대보다 정확함을 한다. 이 문장을 오늘 당신의 기준으로 마음에 꼭 두세요. 많은 것을 바라지 않아도 정확하면 충분한 날입니다.